자, 오늘은 분할 매수 코드가 왜 실전에서 터지는지, 그리고 안 터지게 하려면 구조를 어떻게 짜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할 매수 구현이 어려운 이유는 타이밍을 못 맞춰서가 아니에요. 대부분은 상태를 코드가 기억하지 못해서 터져요. 그러니까 사람이 기억을 못하는 게 아니라 코드가 기억을 못해서 터지는 경우예요. 실전에서 제일 많이 사고가 나는 유형은 요 네 가지입니다. 같은 차수의 매수가 여러 번 나가는 거죠. 그리고 매수 중인데 매도가 먼저 나간다. 또는 미체결 주문이 자꾸 쌓여가지고 중복적으로 주문이 나가거나 프로그램을 재시작하면은 상태가 모두 초기화돼 가지고 갑자기 다시 사지거나 뭐 요런 사고가 이제 가장 많이 사고가 나는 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코드를 여러분들이 본 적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수익률이 2% 떨어지면은 그러면은 매수한다. 요런 코드를 이렇게 여러분들이 넣어 놓으면은 그러면 이제 분할 매수가 될 거라고 생각해서 넣어놨지만, 이런 조건들을 계속 주기적으로 체크하게 되는 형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코드를 짜면 이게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은 주문을 이미 냈는지 아니면 접수 중인지 체결이 됐는지 이거를 코드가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제 분할 매수가 되는 게 아니라 일정 주기마다 매수가 계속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매수 주문이 폭탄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매수 주문을 한 번 넣어야 될 게 두 번, 세 번, 아니면은 뭐 10번, 100번까지도 계속 주기적으로 주문이 나가는 형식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 구현은 여러분들이 생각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분할 매수는 어떤 수익률 문제가 아니라 상태 머신 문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수익률은 이제 트리거가 될 테고요. 실제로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종목이 어떤 단계에 있느냐, 그거를 여러분들이 저장을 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를 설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주문 상태, 그러니까 분할 매수든 분할 매도든 여러분들이 주문 상태를 저장하는 어떤 뭐 데이터 프레임에다 저장하든가 아니면은 뭐 dictionary에다 저장하는가, 그거는 별로 상관이 없지만 어쨌든 간에 그 상태를 저장하는 어떤 데이터를 저장하는 공간을 반드시 만들어 가지고 그거를 관리를 해야 된다. 그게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데이터 프레임을 사용해서 매수 주문 상태라는 column으로 이제 관리를 하고 있는데, column이 없으면 분할 매수는 무조건 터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종목이 1차 대기인지 접수인지 체결 완료인지 이걸 코드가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접수 상태면은 1차 대기에서 이제 1차 접수로 넘어가면은, 그러면 접수 상태에서는 중복 주문이 나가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접수 상태에서는 아무런 거를 하면 안 된다. 접수 상태에서는 미체결 정정이나 미체결 취소 로직만 돌아가게끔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체결 완료가 되기 전에는 절대로 다음 단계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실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1차 매수가 아직 체결도 안 됐는데 2차 매수 조건이 왔다고 해서 다음 매수 주문을 내버리면은 이제 평균 단가라든가 상태가 꼬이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코드는 체결 완료 상태가 아니면은 다음 단계로 절대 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는 수량이 0이 되어도 상태는 진행돼야 된다는 건데, 요거는 경험이 없으면은 절대 넣지 못하는 로직입니다. 그러니까 금액 기준으로 분할 매수를 하다 보면은 가격이 너무 올라서 매수할 수 있는 수량이 0이 나오는 경우가 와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만약에 그 종목이 멈춰버리면은, 그 단계가 멈춰버리면 다음 단계로 못 나가겠죠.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는 그래도 수량이 0인 상태에서는 그냥 체결 완료로 가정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처리하는 방법은 여러분들마다 다를 텐데, 저는 만약에 산출된 수량이 0이라고 하면은, 매수할 수 있는 수량이 0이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그냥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걸로 이렇게 일단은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프로그램이 꺼졌다가 다시 켰을 때도 그 꺼졌을 때의 상태가 그대로 유지가 돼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데이터 프레임으로 state를 모두 다 관리하고 있는데, 이 데이터 프레임의 파일을 실제로 로컬에다가 피클 파일로 저장을 하고, 그리고 요거를 나중에 불러와 가지고 업데이트하는 형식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 전략은 되게 많습니다. 그런데 실전에서 안 터지는 분할 매수 코드는 거의 없습니다. 수익을 만드는 거는 전략이고 계좌를 지키는 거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배운 내용을 반드시 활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만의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만드시는 데에 꼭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로 요 키움증권 OPENAPI 플러스 2025년 리뉴얼된 강의를 보시고 제가 여러가지 시연도 뭐 해드렸었는데, 요 트레이딩 프로덕트 파일을 이제 보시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와 미체결 주문 관리 이제 예제인데, 요 코드를 이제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관점에서 리뷰를 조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대부분 설명은 제가 강의에서 드렸으니까 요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 관련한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위주로 해가지고 한번 볼 텐데요. 자, 일단은 그러면은 1차 매수가 어디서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 매수는 여기 매수 로직이라고 돼 있는 부분에서 1차 매수가 되는데, 현재가 실시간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하고요. 뭐 수익률 산출이라든가 현재가 업데이트 같은 것들을 하고, 여기 실제로 매수 로직으로 들어와서 보시면은 매수 주문 상태라는 것을 먼저 체크하고 있죠. 매수 주문 상태가 1차 대기면 1차 매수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1차 매수를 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elif죠. 요 두 가지를 모두 만족해야 되는데 요거랑 요거를 만족해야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매수 주문 상태가 1차 체결 완료면서 그리고 수익률 조건을 2차 매수 수익률 조건을 만족해야지만이 2차 매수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1차 체결 완료에서 이제 요 state가 뭘로 바뀌어집니까? 2차 접수로 바뀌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또 내려가면은 2차 체결 완료 그리고 3차 주문 조건을 만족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이제 3차 주문을 할 수가 있고 3차 접수로 바뀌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접수에서 여러분들이 원래는 이제 1차 대기 그리고 1차 접수 그리고 체결 완료 이런 식으로 바뀌는데 요게 바뀌는 부분은 어디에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은 이거를 컨트롤 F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on receive order data custom은 뭐였죠? 주문이 접수되거나 체결됐을 때 트리거되는 method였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은 이제 체결 수량이 0보다 크면서 그리고 미체결 수량이 0이고 접수 상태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미체결 수량이 0이라는 것은 이제 체결이 다 됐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매수 주문 상태가 이제 접수였는데 이제 체결 완료로 replace를 한 다음에 매수 주문 상태에다가 새로 초기화해서 넣어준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매수 주문이 체결이 됐으면은 이제 다시 1차 대기로 매도 주문 상태를 이제 만드는 부분인데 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뭐 따로 관리를 해도 되긴 하겠죠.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실시간 주문 체결이 일어났을 때 그 상태를 가져와 가지고 이제 체결 완료로 해서 바꾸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보실 부분은 이제 미체결 관리 부분인데요. 요 미체결 관리 부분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미체결 관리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제 정정을 하거나 취소를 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선은 시장가 정정을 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일정 기간 동안 체결이 안 돼 가지고 이제 그거를 시장가로 정정한다 하면은, 그러면은 시장가를 정정을 그냥 해주시면은 이제 접수해서 시장가 하면은 이제 바로 체결이 일어날 테니까 바로 체결 완료로 바뀌겠죠, 자동으로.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번에 취소를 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럼 주문을 취소하면은 롤백을 해야 되잖아요, 상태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2차 접수였는데 2차 접수가 됐고 이제 체결이 안 됐어요. 그러면은 취소 주문이 들어갔으면은 다시 1차 체결 완료로 롤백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다 처리를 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한번 상태를 보시면은 만약에 주문 상태가 1차 접수였는데 롤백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 1차 접수에서 롤백하는 거는 0차가 아니라 1차 대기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1차 접수일 때만 1차 대기를 하는 걸로 바꾸고요. 그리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이제 주문 상태를 여기서 가져왔죠. 주문 상태에서 마이너스 1차 체결 완료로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3차 접수라고 하면은 그 3차 접수를 취소시키면은 2차 체결 완료로 바뀌어야 되니까 그 부분을 이렇게 처리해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참고를 해가지고 분할 매수를 구현을 해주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코드 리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채널에서 다루는 여러가지 실전 예제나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받고 싶으시다고 하시면 제 영상 아무거나 들어가서 보시면은 여기 더보기 눌러주시면은 GitHub 스폰서가 있죠. 여러분들이 여러가지 내용들 한번 확인해 주시고 여기에서 GitHub 스폰서 후원하기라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한번 후원을 해주시게 되면은 그러면은 주식코딩 채널에서 다루는 모든 전자책 그리고 자료, 뭐 코드 다 제한 없이 액세스를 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실제로 뭐 GitHub 통해서 여러분들이 후원을 해주셔도 되고요. 여기 눌러가지고 select 요거 있죠. 눌러서 후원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계좌이체로 그냥 하실 분들은 여기 구글 폼 링크에 들어가 가지고 몇 가지 정보만 입력해 가지고 제출해 주시면은 바로 제가 확인해 가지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제 후원하게 되시면은 그러면은 여기 repository가 여러분들이 될 텐데, 여기 repository에 들어가시면 지금까지 진행했던 모든 강의에 대한 각각의 프로젝트가 나눠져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필요하신 거 가져가시면 되고요. 여기서 코드를 zip으로 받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좀 사용하실 줄 아시는 분들은 이제 clone을 해가지고 이제 가져가시면은 그러면은 이제 뭐 키움증권 OpenAPI 플러스 강의라든가 강의의 자료라든가 아니면은 뭐 REST API 강의 자료 뭐 이런 것들을 다 여러분들이 제한 없이 액세스를 할 수가 있고, 만약에 변동사항이 있으면 제가 업데이트하는 것까지 이쪽으로 여러분들이 들어와 가지고 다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 요거 한번 공지사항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